예, 안녕하십니까. GS 라이브쇼. 예, 어제 방송 쉬었죠. 예, 어제 제가 롤 챔스를 갔다 왔는데, 예, 집에 오니까 1시가 넘었더라고요. 1시 반 정도 돼가지고, 제가 이제 3시 반까지만 방송을 할 수가 있는데, 1시 반에 들어오고, 씻고 이래저래 하니까 한 2시 정도 됐어요. 예, 2시 정도 돼가지고, 예, 방송을 좀 못 켰습니다. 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이번 주에 특히 방송을 좀 많이 쉬었네요. 생각보다. 거의 한 3일 넘게 쉰 것 같은데, 일주일이 7일인데 3일이나 쉬었으면 거의 놀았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laughs> 예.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도 굉장히 스케줄이 많은데, 다음 주에는 이제 되도록 좀 쉬는 날 없이 좀 방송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조금 늦게 시작했는데, 아마 지금 방송하고 있는 시간에 아마 대부분 다 마이리틀 텔레비전을 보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굉장히 예, 지금 굉장히 핫한 방송이 진행 중이라고, 예, 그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이제 어제가 아니었죠. 이제 금요일이었죠. 예, 금요일날 이제 오리의 눈먼 숲, 아, 오리 그리고, 예, 눈먼 숲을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보니까 녹화가 제대로 안 됐더라고요. <laughs> 예, 녹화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이제 슬롯이 없죠. 지금 제가 그때 1시간 반 정도 진행을 했었는데, 예, 그냥 지워버렸어요. 예, 처음부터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녹화가 제대로 안 된 이유를 보니까 이 게임이 생각보다 그걸 좀 많이 잡아먹더라고요. 이제 그래픽 자원을 많이 잡아먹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잡아먹어가지고, 예, 그래픽이 썩 이렇게 좋게 안 나왔어요. 예, 좋게 안 나와가지고 조금 프레임을 낮춰서, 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보실 때는 30프레임이고요. 예, 제가 플레이할 때는 60프레임이고 그렇습니다.
아이고. 요새 몸 상태가 별로라서. 아, 나 움직여야 되지. <laughs> 이상하게 어저께 롤챔스 가는데, 가기 전에 이제 오후 3시쯤에 일어났어요. 오후 3시쯤에 일어났는데, 몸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갖고 잠깐 다시 잠들었는데, 일어나니까 눈 뜨니까 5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좀 늦게 갔는데, 경기 자체 재밌더라고요. 예, 잘 볼 줄 몰라도. 뭐야, 왜 반응이 없어. 아, 내가 움직여야 되는구나. 얘가 오리죠? 얘가 오리. 이게 지금 굉장히 이제 처음에 밝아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하지만 실제로 이제 게임에 들어가 보면 아주 제가 그때 1시간 반 정도 해보고 느낀 거지만은, 제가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게임이 아닌가. 예. 괜히 이게 배경에 낚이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분노가 치미는 게임이에요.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저번에 제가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을 뻔했던, 덕테일즈 꼴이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미스터 에고이스트님 어서 오십시오. 예, 그때 제가 한번 이성을 잃을 뻔했죠. 예, 덕테일즈 하면서. 예. 이번에도 아마 이성을 잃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1시간 반 정도 해봤을 때, 중간에 이성을 잃을 수도 있어요, 제가. 근데 이상하게 평범하게 이런 거는 걸어가면 되는데 왜 점프를 누르고 싶을까 그런 생각도 가끔 하거든요. 점프 누른다고 빨리 가는 것도 아닌데 괜히 점프를 누르고 싶어요.
그나저나 어제 롤챔스 축하 공연 안 했던 것 같은데? 나 원래 <laughs> 이제 그런 행사장 가면 축하 공연 보러 가는 게 제 유일한 취미라서. 입도는 점프가 기본이라고요? 그랬던가. 아, 안 했다고요? 아, 다행이네요. 이상하게 롤챔스는 갈 때마다 안 하더라고. 내가 갈 때마다. 안 해도 별로 상관은 없습니다만. 가끔은 즐거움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게 지금 오리가 이제 여기 있는 이제 식량들을 이제 불법 채집을 해가지고 지금 숲이 망한 거죠. 는 농담이고요. <laughs> 예. 설마 저 조그만 애가 먹어봤자 얼마나 먹겠습니까? 여기 있는 걸 다 먹겠습니까? 설마. 설마 제가 먹었다고 해서 이 숲이 망할 리는 없죠. 근데 제가 이제 행사장 갔을 때 되게 이제 충격받은 행사가 뭐였었냐면은, 예전에 이제 스타크래프트 행사가 하나 있었었는데, 그때 이제 초대 가수가 YB 밴드하고 이렇게 아이유가 왔었어요. <laughs> 근데 YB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유명한데, 참 우리 게임 하시는 분들 굉장히 이렇게 점잖은 분들이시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YB 밴드가 그렇게 앞에서 열심히 공연을 했는데, <laughs> 예, 전부 그냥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아주 느긋하게 관람을 하셨던 그 모습이 기억이 나네요. 보통 그런 경우가 왕왕 있어요. 예, 작년이었던가요? 재작년에 이제 던파 페스티벌 때도 에일리였던가요? 에일리가 공연했을 때 아마 그 비슷한 일이 있었었는데, 아, 재작년인가? 헷갈리네. 작년은 아닐 거예요. 왜냐면 작년에 제가 안 갔거든요. 던파 페스티벌을. 아, 못 간 거죠? 정확하게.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지나가면서 이제 그 나루와 있었던 추억. 저 캐릭터가 나루라고 해요.
그래갖고 이제 오리가 이제 갖고 왔는데 나루가 그만, 죽고 맙니다. 오리가 참, 해맑은 표정으로 이렇게 먹이를 건네는데, 먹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식사를 건네는데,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런 슬픈 스토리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예, 밝고 명랑한, 그런 걸 좋아하는데, 아니 요즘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게임에서도 이렇게 좀 우울하고 그러면 좀 기분 그렇잖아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예, 오랜만에 뵙네요. 예, 어디 가니? 원래 엔터 더 건전을 해야 되는데 일단 요청사항이니까 일단 요거부터 클리어를 하고, 다시 엔터 더 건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치 캐릭터가 이렇게 옆에서 보고 있으면은 머리를 묶은 것 같아요, 꼭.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속지 마셔야 되는 게, 이 게임이 이게 초반에 요렇게 보인다고 해서, 절대 쉬운 게임이 아니라는 거. 아주 플레이어를 아주 깊은 빡침에 초대하는 게임이라는 거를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굉장히 오리가 불쌍해 보이잖아요. 실제로도 굉장히 불쌍해요. 게임 자체도 되게 많이 죽거든요. 플레이어 여러분들 잘하면 많이 죽진 않겠죠. 남의 일처럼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조금 이따 이제 제가 처할 상황이죠. 아휴, 컴퓨터를 하나 사든지 해야지 내가. 아휴, 징글 맞나?
저분이 안 살리셨으면 제가 이렇게 고생을 안 해도 되는데, 살리시는 바람에. 예, 뭐 이렇게 보면은 뭐 아까 지나갔던 길은 당연히 못 지나가고요. 예, 전형적인 이제 그런 게임이라고 해야겠죠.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그냥 이제 옛날에 이제 그 많이 즐겼던, 예, 슈퍼마리오나 이제 소닉 같은 액션 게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더럽게 어렵다는 거. 맵을 좀 보면서 이제 진행을 해야 돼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예, 더럽게 어렵다는 거, 예, 미리 말씀드립니다. 솔직히 제 나이에서 할 만한 게임은 아니에요. 제 나이에서 플레이하기는 좀 벅찬 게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 야야야야. 아, 한 대 안 맞아도 되는데 괜히 맞았네? 예, 정령빛을 모으면은 이제 스킬을 늘릴 수 있다. 예, 스킬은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저 뒤에서, 이제 세이브 포인트에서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 이게 한때 엑스박스 독점 타이틀이었던 만큼, 예, 액박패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게임 자체는. 이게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제 마리오나 소닉처럼 이렇게 몸통을 박거나 승룡권을 날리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공격하시면 안 되고요. 저 불꽃으로 공격을 계속 하셔야 돼요. 불꽃이 이제 오리의 머리 위에 위치하기 때문에 조금 어색할 수도 있는데, 그냥 X 버튼을 누르면 이제 고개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빛 같은 게, 예, 톰님 어서 오십시오. 예, 빛 같은 게 나가서 이제 공격을 하는 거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예, 이 게임은 톰님이 저한테 이제 요청하신 게임입니다.
1시간 반 했는데도 깊은 빡침을 느낀 걸로 봐서는, 예. 요게 제가 이제 초반에 이제 몇 가지 이렇게 능력치를 눌러봤는데, 이게 처음에 필수적으로 찍어야 되는 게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 몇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이 3단 도약까지는 찍어야 되거든요. 3단 도약까지는 찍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 애매해요. 불꽃을 어디까지 찍어야 되더라? 불꽃 어디까지 찍어야 되는데 잊어버렸네? 불꽃부터 이번에는. 네, 엔딩 본 게임을 왜 저한테 왜 하라는 거죠? 예, 저도 한번 당해봐라 이겁니까? 야, 왜 물에 빠지면은 그냥 사망입니다. 적들이 그냥 죽진 않아요. 이제 적들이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뭘 이렇게 탁 토하면서 죽기도 하고, 적들이 멀쩡하게 죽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중간에 이렇게 점프로 지나가는 구간도 있고요. 남이 하면서 이제 괴로움을 당하는 게 <laughs> 좋습니까? 아무튼 방송의 주인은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시키는 대로 해야겠지요. 못 튈 것 같지? 이렇게 지나가는 이제 지나갈 때 있는 이런 장애물들은 이제 이렇게 박살을 내주시고 지나가면 됩니다. 아주 쉬워 보이죠? 이 20대가 즐기는 느낌과 이제 거의 40대가 가까워지는 사람이 하는 거랑 이제 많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예. 비성 열쇠 먹었고, 저 비성 열쇠가 이제 나중에 문 딸 때 쓰는 건데 지금은 아직 쓸 일이 없고요. 일단 세이브 포인트 하나 만들어 놓고, 이거 깼는데 5일이나 걸렸다고요. 이런. 듣던 중 안 좋은 소리군요. 이 게임을 5일 동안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실제로 제가 이제 이거를 뭐 시간에 따라 틀리긴 한데 솔직히 이게 날짜보다는 그게 중요하거든요. 이제 플레이 타임이 중요한 건데. 아, 저기서 능력치 열고 왔어야 되는데 잘못했네. 아, 이렇게 얼척없이 맞을 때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오늘은 방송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을 거라 봅니다. 예. 한 1시? 제가 지금 감기에 심하게 걸려가지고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저 벽은 나중에 이제 차지샷 같은 게 생기면은 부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못 부숴요. 근데 이거 카메라를 멀리 잡으면 얘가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지?